정치인은 가짜뉴스에 왜 민감한가? 우리 국민성은 오랜 역사적으로 믿음을 바탕으로 살아오면서 주변의 다른 사람들로부터 유혹과 설득에 잘 속아 넘어가는 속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가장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사기를 당한다거나 역사적으로 임진왜란이나 몽고 침략 등 외침으로 고난을 겪은 역사적으로 증명하듯이 민족의 수난을 겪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국민들의 맹신적인 믿음의 속성은 개인의 맹목적인 동조 현상으로서 사실에 대한 진실과 정의를 판단하여 동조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지향하는 정치적 성향과 사회적 정치적 압력에 지나치게 굴종하거나 존중함으로써 자신의 욕망, 감정에 휘둘려 의심하기보다 쉽게 믿음을 주게 된다는 것입니다. 더욱이 자신의 믿음에 대하여 열중하는 맹신성은 당연히 받아들이면서 주변의 다른 사람이나 집단에 대해서도 가감 없이 부하 내동시킨다는 것입니다. 맹신자들은 터무니없는 소문까지도 추론으로 판단하지 못하고 초자연적인 믿음으로써 밀어붙이며 헛소문을 확산시킨다는 것입니다. 오늘날에 와서 정치인들은 사실을 기반두지 않는 공허한 가짜뉴스인 언론 보도, 티비, 신문 등 말도 안 되는 인터넷, 유튜브, 정보, 소문 등에 관하여 왜 민감한 것인가? 이러한 가짜뉴스가 난무한 현상은 에스엔에스 등의 미디어의 발달로 정치 권력의 변동 현상에서 실시하는 선거 시에는 더욱이 국민의 올바른 판단을 흐리게 하며 정치 지지 권력에 대한 승리를 획득하기 위한 수단으로 악용하여 크게 확산시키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위험천만한 가짜뉴스는 국민을 위험한 바이러스병과 같은 것이므로 가짜뉴스 생산자의 잔혹한 행위를 범한 것에 대한 강력한 법적 처벌을 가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가짜뉴스를 그냥 방치한다면 뉴스의 오도 보도로 선거 시에 국민의 의사와 관계없이 왜곡된 결과로 나타나게 되며 다시 돌이킬 수 없는 사악한 결과를 정당화시키고 말기 때문입니다. 결국 사실이 아닌 부조리한 가짜뉴스를 반복적으로 계속하는 잔혹한 행위는 국민들은 처음에는 설마 하다가는 반복적으로 계속하게 되면 국민은 진실과 정의가 아닌 것을 판단하지 못하고 믿음으로써 엉뚱한 행위를 가하게 되어 국민들만 손해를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정치 권력의 최고 지배자를 선출하는 선거 시에 후보자 선택의 결정에서 가짜뉴스 웹사이트는 지지계층의 변화를 가져오게 하므로 언론기관이 잘못된 정보로 가짜뉴스로서 언론을, 여론을 조작한다면 피해 당사자는 짧은 기간 동안 바로잡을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가짜가 진짜가 되어 국민의 믿음, 믿음을 왜곡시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정치인들은 가짜뉴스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 것은 소수자의 헛소문과 불확실한 정보가 모이고 겹치면서 큰 사건을 확산되어 불이익을 당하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